오늘은 지난 일월 십사일 출시된 DJI 최초의 접이식 드론인 플립을 리뷰해보겠습니다. 플립은 DJI 최초로 폴더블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프로펠러 가드가 아래로 접히는 구조로 편리함은 물론 휴대성과 안정성까지 동시에 확보했죠. 플립의 예상 가격은 단품 사백삼십구 달러. 또한 올인원 드론으로서 웬만한 기능도 다 갖추고 있어서 입문자 레벨 이상의 성능을 원하시면서도 비교적 낮은 가격의 모델을 찾는 분들께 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플립은 삼천백십 밀리암페어 per hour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하여 약 삼십일 분의 비행시간을 제공합니다. 소형 모델이라는 점과 가격을 감안하면 정말 우수한 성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플립은 일 점 삼 인치 씨엠오에스 센서를 장착하여 포케이 육십 에프피에스 에이치디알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선명하고 생동감 있는 영상을 기록할 수 있으며 다양한 콘텐츠 제작에 활용도가 높습니다. 플립은 에이아이 기반의 자동 비행 모드를 지원하여 초보자도 쉽게 멋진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플립은 전방에 라이다 센서를 탑재하여 전방의 장애물을 감지하고 회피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기체의 전방 탑재된 삼 디 적외선 센서는 전방의 장애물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제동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는 drone-review 채널에 올라온 본편을 통해 확인해주세요.